여러분, 자, 한 주간 동안 여러분 컵타 재밌게 하셨나요? 네. 자, 컵타는 참 생각보다 재밌죠. 다양한 리듬을 우리가 만들 수도 있고, 또 다양하게 사람들과 함께 또 조별로 또 나누어서 주고받고 하는 것들이 되게 재밌었죠. 네. 그렇게 얼마든지 재밌는 리듬과 재밌는 그런 몸짓으로 재밌게 할 수 있는 것이 컵타입니다. 그러면 또 컵타와 같이 또 몸으로 우리가 리듬으로 할 수 있는 그런 음악이 또 있을까요? 여러분 대답 한번 해보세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여러분 정말 재밌고 또 흥미있고 또 너무너무 또 우리에게 심장을 쿵쾅쿵쾅 거리는 게 있어요. 뭘까요? 아, 선생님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요. 그렇죠. 난타. 정말 매력적이죠. 참 한동안은 난타가 굉장히 인기가 많았는데 요즘은 조금 주춤하는 것 같아요. 그죠? 예, 여러분 책 중에 음악 1 1인 책이 있죠. 음악 1. 네, 이 책에 보면 56페이지에 보면 여러분 56페이지에 보면 여기 난타라는 부분이 있어요. 여러분 혹시 여러분 책 가져오는 친구들은 지금 가져와서 선생님하고 난타 한번 경험해 볼까요? 그럼 이 난타는 도대체 어떻게 사람을 이렇게 흥분시키고 또 감동시키고 또 그렇게 할까요? 네, 리듬 때문이죠. 리듬. 네, 리듬 때문이죠. 그래, 거기다가 액션과 그 다음에 또 소리가 우리의 심장을 쿵쾅쿵쾅 거리게 만들죠. 그래서 한동안에는 여러분 송성환이라고 아십니까? 배우 송성환. 예, 그분이 배우였는데 난타를 굉장히 또 이렇게 활성화시켜가지고 여러분 그 난타 공연을 엄청 했었어요. 그래서 난타가 굉장히 많이 발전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지게 됐죠. 난타에서 우리가 얘기 한번 읽어볼까요, 여러분? 네, 그 앞부분에 보면 한국 전통음악인 사물놀이를 현대적으로 새롭게 구성하여 말없이 몸짓과 또 소리로 표현하는 다 퍼포먼스이다. 맞아요. 퍼포먼스예요. 네, 그 다음에 1997년에 10월에 서울 호암아트홀에서 초연하여 1000만 관객을 달성하였으며 현재는 세계적인 공연을 펼치고 있는 것이 바로 난타입니다.
자, 그 다음에 난타의 특징을 알아보자 했죠. 네, 거기 보면 난타의 뜻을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예, 여러분 눈으로 읽어보세요. 네, 난타는 마구 두드리다라는 뜻으로 외국에서 공연을 할 때의 영문 표기는 cooking으로 COOKING의 약자이며 요리하다, 쿠킹, 몰입하다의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주방에서 요리사들에게 일어나는 이야기와 에피소드를 재밌게 구성하는 것이다. 아, 난타의 그런 어원이 이런 것이 있었군요. 그 다음에 난타의 특징은 비언어적이죠. 그쵸? 언어가 없어요. 그게 극입니다. 그 다음에 언어의 장벽을 파괴할 수 있죠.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사물놀이의 리듬을 사용하였어요. 우리가 사물놀이 리듬, 그 다음에 드라마적 요소를 가지고 있죠. 그러니까 하나도 지루하지가 않아요. 그리고 그 다음에 소리 자체가 와, 이렇게 심장을 두근거리는 그런 소리와 리듬이 굉장히 매력적입니다. 그럼 우리가 여러 가지 기본 리듬이 있는데 한번 알아볼까요? 네, 교과서에 있는 우리 리듬을 한번 우리가 경험해 보도록 합시다. 네, 1번 리듬 1 한번 보세요. 자, 우리 같이 한번 해봅시다. 시작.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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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네, 한 박자씩이죠. 그쵸? 한 박자씩. 리듬 2. 예, 네, 반박자. 시작. 딴, 따, 다, 다, 딴, 따, 다, 다, 딴, 따, 다, 다, 딴, 따, 다, 다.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딴, 따, 딴, 따, 딴, 따, 딴, 따. 이렇게 되는 거죠. 네. 그 다음에 세 번째. 세 번째는 3이라고 있죠. 그래서 여러분 뭡니까? 셋 잇따름표. 그렇죠. 셋 잇따름표. 그러면 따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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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다. 이런 리듬도 있죠. 자, 그 다음에 4개. 한 마디 안에 4개 들어가면 따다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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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다다. 이런 리듬도 있죠. 자, 그 다음에 이런 리듬을 이제 섞어가면서 우리가 만들어도 되는 거죠. 기본 리듬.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보세요, 여러분. 57페이지 한번 볼까요? 네. 57페이지 보면 모둠 1, 모둠 2, 모둠 3, 모둠 4가 나오죠. 자, 모둠 1 볼까요? 딴, 따다, 딴, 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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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따. 따다다, 딴, 따다다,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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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단. 예, 우리 봤죠? 이게 굉장히 쉬운 리듬이죠. 그쵸? 예, 모둠 2 한번 볼까요? 모둠 2 같이 한번 볼까요? 시작. 딴, 따다, 딴, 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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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딴, 따다다, 딴, 따다다, 딴, 딴, 따, 딴, 딴, 따, 딴. 네.
네, 그래 어렵지 않죠, 여러분? 충분히 할 수 있죠? 네, 그 다음에 모둠 3. 네, 3번 봅시다. 시작. 딴, 따다, 딴, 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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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딴, 따다다, 딴, 따다다, 딴, 군따, 군따, 운따, 따. 네, 앞에는 다 비슷했는데 뒤에 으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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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리듬 있죠? 되게 매력적이죠? 그 다음에 네 번째 가겠습니다. 네 번째는 딴, 따다, 딴, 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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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딴, 따다다, 딴, 따다다, 딴, 딴, 따다다, 딴, 따다다, 따. 여러분, 이렇게 지금은 모둠으로 여기서 이제 리듬을 만들어 놨지만 여러분이 얼마든지 만들 수 있어요. 선생님 만들어 볼까요? 딴, 따다, 딴, 따다다, 딴, 딴, 따다다, 따, 따, 따. 이것도 만들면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걸 가지고 우리가 제일 밑에 한번 보세요. 57페이지 한번 보세요. 모둠 1에 보면 어떻게 학용품을 가지고 하는 거예요. 학용품을 가지고. 자, 선생님이 여기 이제 보드마킹이 있어요. 그죠? 학용품이 있어요. 또 이제 선생님이 여기 보니까 빗이 있어요. 그럼 빗을 갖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지금 소리가 좀 작지만 이렇게 해도 되고, 그 다음 때리도 되고, 그 다음 또 여러분이 갖고 있는 그런 어떤 그 난타 막대기로 가지고 해도 되고, 여러 종류가 있는데 학용품을 가지고도 할 수 있는 거죠. 그쵸? 그 다음에 모둠 2에 보면 어떻게 해요? 아, 주방기구로. 주방기구로 보세요, 여러분. 주전자도 있고, 품기도 있고, 그 다음에 뭐예요? 뒤집기도 있고, 있죠? 그런 것 갖고도 할 수 있는 거죠. 네, 그 다음에 모둠 3는 어디? 청소도구를 가지고, 아, 이거는 되게 많아요. 빗자루를 가지고. 선생님 나중에 난타 이제 그 영상을 보여줄 텐데 아주 다양합니다, 여러분. 이것도 정말 매력적이죠. 네, 주방에서 하는 주방복을 입고 한 사람도 있고, 그 다음에 또 이제 빗자루 같은 그런 걸 가지고 하는 사람도 있고, 또 묘기도 부려가면서 하는 정말 재밌는 것이 난타입니다. 네. 선생님이 이제는 여러분, 우리가 온라인 수업하고 그 다음에 또 학교에 와서 수업하고 이제 병행을 하기 때문에 온라인 수업에서는 선생님이 조금만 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학교 나올 때는 여러분 온라인 수업을 좀 이렇게 병행하시되 좀 선생님이 특별히 어렵거나 힘든 걸 하지 아니하고 그 다음에 여러분에게 그 여러 가지 영상을 보여주는 거기에 초점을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그러면 오늘 이만하고 선생님이 다른 이제 그 파일에다가 여러분 아니면 링크에다가 여러분 좋은 난타 연주를 보여줄 테니까 여러분 많이 많이 보시고 많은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가지고 여러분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안녕! 다음 시간에 만납시다. 학교에서 만나요.